지혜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당신에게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한 남자가 자신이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한 여성을 만납니다. 그녀는 아름답고 자신감 넘치고 그를 즉시 사로잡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둘은 대화를 나누고 살짝 장난도 치며 분명히 연결고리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처럼 끈질기게 쫓아가며 계속해서 메시지를 보내고 약속을 연달아 잡고 그녀의 마음을 얻으려 애쓰는 대신 그는 한 발짝 물러섭니다. 그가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절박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는 자신의 삶이 있고 자신의 목표도 있으며 그녀를 감동시키기 위해 모든 걸 내던질 생각이 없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바로 그녀가 그 남자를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남자가 뭘 하고 있을지, 왜 다른 사람들처럼 계속 연락하지 않는지 궁금해지죠. 혹시 내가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은 걸까? 내가 뭔가 잘못 말한 걸까? 아니면 그는 정말 다른 사람인 걸까? 이 이야기는 연애 게임에 관한 것이 아니라 바로 마인드셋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남자가 쫓아가지 않을 때 그건 여성의 마음속에 아주 강렬한 무언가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서 우리는 그 심리를 깊이 분석해 볼 것입니다. 바로 이어서 당신이 쫓지 않을 때 여성이 실제로 생각하는 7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주제가 흥미롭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그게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함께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1. 그녀는 왜 당신이 다른 남자들과 다른지 궁금해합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곧장 쫓아갑니다. 당신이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나면 그녀는 아름답고 상냥하고 당신의 농담에 웃고 어느샌가 하루 종일 메시지를 보내고 계속 밖에 나가자고 하고 몰래 그녀의 소셜미디어를 확인하고 심지어 그녀가 아직 답장하지 않았는데도 또 연락하곤 합니다. 이런 적 있죠? 아마 한 번 이상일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처음에는 그녀도 흥미로워 보이고 답장도 해주고 웃고 심지어 몇 번은 당신과 놀러 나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중간쯤 어딘가부터 모든 것이 변합니다. 그녀의 에너지가 떨어지기 시작하죠. 답장이 느려지고 갑자기 바빠집니다. 당신은 뭔가 멀어지는 걸 느끼지만 어디서 잘못됐는지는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렇게 생각하니까요. 난 관심을 표현하고 있고 착하고 노력하고 있다. 그게 바로 여성이 원하는 것 아니었나? 잘 들어봐. 만약 네가 너무 빠르고 너무 많은 것을 쫓는다면 너는 그녀의 마음속에 있는 스위치를 무심코 켜버린 거야.
그녀가 너에 대해 궁금해하는 대신 그녀는 너를 미리 예측하기 시작해. 설렘을 느끼는 대신 그녀는 이미 너의 모든 관심을 다 가진 것처럼 느껴. 그러면 신비감과 흥분은 사라져버려. 하지만 서두르지 않고 여전히 흥미를 보이면서도 평정을 지키고 모든 관심을 한 번에 쏟기보단 약간 남겨둘 줄 알면 완전히 다른 일이 벌어져. 그녀는 알아차려. 그녀는 생각하기 시작해. 잠깐만, 왜 이 사람은 다른 남자들처럼 나한테 달려들지 않을까? 관심이 없는 건가? 아니면 자신감이 넘치는 건가? 바로 그 순간 너는 더 많이 해서가 아니라 덜 하지만 의도적으로 행동함으로써 매력을 만들어내는 거야. 네가 정말 좋아했던 여자를 마지막으로 잃었던 때를 기억해봐. 너무 빠르게 다가갔던 건 아니었어? 네 가치를 증명하려고 애썼던 건 아니었어? 그녀가 충분히 가치 있기 전에 네 삶의 중심이 되어버리게 했던 건 아닌지? 봐봐, 여성들은 남자가 자신들을 쫓는 데 익숙해. 특히 매력적인 여성은 더 그렇지. 그녀들의 메시지함은 기회를 애원하거나 술을 사주고 끊임없는 칭찬을 하며 어떻게든 주목을 받으려는 남자들로 가득 차 있어. 그런 것들은 그녀에게 큰 인상을 주지 못해 오히려 피곤하게 만들지. 하지만 네가 쫓지 않고 90%의 남자들이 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며 색다른 모습을 보이면 그녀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버려. 그녀는 너를 다르게 보기 시작하고 네가 자신의 가치를 아는 남자인지 필사적이지 않은지 선택권이 있는 남자인지 궁금해하지. 바로 그 신비로움이 어떤 달콤한 말보다 그녀를 더욱 강렬하게 끌어당기는 거야. 그러니 네가 예전에 너무 애쓰다가 좋아하는 여자를 잃었던 남자였다 해도 자책하지 마. 우리 모두 그런 경험이 있어. 하지만 이제 너는 알게 됐지. 다음에는 덜 해. 그녀가 궁금해하도록 만들어봐. 왜냐면 그녀가 고민하기 시작하는 순간이 바로 그녀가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는 순간이기도 하니까. 2. 그녀는 네가 언제든 떠날 수 있는 남자라고 생각하게 돼. 그리고 그 사실이 그녀에게 아주 다른 감정을 안겨줘. 좀 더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자. 이혼. 네가 직접 겪어봤을 수도 있고 내 부모님이 겪었을 수도 있어. 혹은 친구들이 이별, 싸움, 소원함, 상처를 겪는 모습을 봤을지도. 어떤 경우든 네가 정말 잘 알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어. 사람은 모든 게 힘들어져서 떠나는 게 아니야. 자신이 투명해진 것처럼 느낄 때 떠나지. 그리고 이게 여성과 정말로 맞닿아 있는 지점이야. 대부분의 여성들은 가슴 아픈 이별을 한 번쯤은 겪었거나 실제로 이혼을 해봤어. 누군가는 버림받기도 하고 누군가는 자신이 사랑했던 남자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아서 감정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혹은 영혼까지도 어쩔 수 없이 떠나야 하기도 하지.
그래서 한 여성이 자신을 쫓지 않는 남자를 만나면 그녀 안에서 무언가가 일어나. 상실의 기억을 떠올려줘. 거리를 느끼게 하지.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신비로움과 힘을 느끼게 해준다는 거야. 왜냐하면 여기에는 차이가 있거든. 쫓지 않는 것이 항상 무관심을 의미하는 건 아니야. 때로는 감정의 절제, 자기 절제, 자기 가치를 아는 남자가 절대로 자신을 낮추지 않을 거라는 해석이 되기도 해. 그게 바로 진정한 힘이야. 그리고 이 힘은 특히 많은 상처를 받아본 여성의 마음에 완전히 다르게 다가가. 그녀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기 시작한다. 이 사람이 내가 그를 제대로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언제든 내 곁을 떠날 수 있는 남자 타입일까? 바로 그 질문이 변화를 만든다. 그것은 해로운 두려움이 아니다. 그것은 자각이다. 그녀는 심지어 당신이 경계를 말하지 않아도 당신의 경계를 존중하기 시작한다. 이제 스스로를 되돌아보라. 당신은 한 번이라도 어떤 여성의 곁에 머물게 하려고 무슨 일이든 다 해본 적이 있는가? 당신은 너무 많이 양보했다. 당신은 경고 신호를 무시했다. 그녀가 이미 문 밖으로 한 발짝 내딛었는데도 더 많이 사랑하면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하며 계속 매달렸다. 그런데 효과가 있었나? 아니다. 왜냐하면 여성은 자신에게 매달리며 떠나지 못하게 애원하는 남자에게 집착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이 곁에 있고 싶어지는 남자에게 집착한다. 당신이 매달리지 않을 때 당신은 자신만의 한계를 보여준다. 당신은 그녀가 제대로 대하지 않는다면 그녀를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준다. 그리고 이혼, 진짜 상처, 진짜 상실을 겪은 후에는 그 에너지가 부드럽고 약한 남자들에게 지쳐버린 여성에게 극도로 매력적으로 다가간다. 당신은 그녀를 벌주는 것이 아니다. 당신 자신의 마음을 보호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녀가 그걸 깨달을 때 그녀는 도망가지 않는다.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온다. 왜냐하면 마음 깊숙한 곳에서 그녀는 자신이 선택되길 원하지 쫓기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그녀는 만약 당신이 곁에 머문다면 그건 그녀가 당신 인생 안에서 한 자리를 차지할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고 싶어 한다. 그녀가 당신을 지치게 해서 당신이 어쩔 수 없이 남아있는 건 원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그녀가 오히려 당신을 쫓아오게 만드는 방식이다. 3. 그녀가 당신을 쫓기 시작한다. 당신이 그녀를 자신의 세상의 중심으로 만들지 않을 때, 예를 들어 바에 있거나 사무실에 있거나 둘 다 듣는 어떤 수업에 있을 때, 당신은 그녀를 본다. 매력적이고 자신감 넘치며 분위기 있는 태도. 당신은 그녀가 당신을 주목하길 바라고 연결되길 원한다. 하지만 여기서 대부분의 남자들이 잘못한다. 그들은 타겟을 고정시켜 그녀만 보인다. 약간의 관심만 받아도 곧바로 그녀를 최고의 상처럼 대한다. 마치 그녀가 그 장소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인 것처럼 말이다.
모든 행동, 대화, 시선, 결정이 어떻게 하면 그녀가 나에게 흥미를 잃지 않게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중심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여성은 그 에너지를 느낀다. 하지만 긍정적인 방식이 아니라 결핍과 의존으로. 이제 반대 시나리오를 보자. 당신이 같은 바, 같은 수업, 같은 직장에서 등장한다. 하지만 그녀에게 온 집중을 쏟는 대신 자신을 편하게 한다. 미소를 짓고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짧은 칭찬이나 가벼운 농담을 건넬 수도 있다. 그리고는 물러나온다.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일에 집중하거나 당신 자신의 일에 몰두한다. 당신은 다정하지만 달라붙지 않는다. 그러고 나면 무슨 일이 생길까? 그녀가 당신을 주목하기 시작한다. 그녀는 왜 당신이 더 적극적으로 다가오지 않는지, 왜 더 노력하지 않는지 궁금해하기 시작한다. 그녀는 당신의 자신감, 평온함, 그리고 자기 통제력을 인식하게 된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당신 쪽으로 기울기 시작한다. 술집에서라면 그녀가 더 가까이 다가온다거나 우연히 당신 곁을 스치거나 당신의 농담에 평소보다 더 크게 웃는 식으로 표현될 수 있다. 회사에서는 자리로 몇 번 들려 잡담을 하거나 사용하는 향수를 칭찬할 수 있다. 수업에선 더 일찍 와서 당신 근처에 앉고 주말 일정에 대해 묻는다. 당신은 쫓지 않는다. 이제 오히려 그녀가 당신을 쫓는다. 왜일까? 당신이 그녀를 자신의 임무로 여기지 않기 때문이다. 당신은 자신의 삶, 에너지, 분위기를 중심으로 만들고 그녀가 여기에 들어오도록 초대하지만 붙잡기 위해 애원하지 않는다. 여성은 원래 감정으로 살아간다. 그리고 호기심은 가장 강한 감정 스위치 중 하나다. 당신이 모든 걸 처음부터 다 내주지 않을 때, 그녀에게 계속 문자하지 않고 끈질기지 않을 때에야 그녀가 느끼고 궁금해하고 당신 쪽으로 기울 공간이 생긴다. 그리고 분명히 하자. 이건 어떤 게임이 아니다. 이것은 당신의 입장을 지키는 것이다. 그녀에게 호감이 있지만 그녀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는 남성으로서 대화하는 방식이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매력이다. 그러니 다음에 당신이 바에 들어가거나 교실에 앉거나 사무실에 들어갈 때 이 점을 기억해라. 만약 그녀가 먼저 다가오길 원한다면 그녀의 관심에 너무 큰 가치를 두는 걸 멈춰라. 이미 성공한 남자가 되어라. 그녀가 있든 없든. 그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때 그녀는 그걸 느낄 것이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당신을 쫓기 시작할 것이다. 4. 그녀는 당신에게 많은 선택지가 있다고 생각한다. 당신이 계속해서 문자를 보내거나 전화를 하지 않을 때 휴대폰에 대해 얘기해보자. 문자, 전화들. 많은 남성들이 이 부분에서 자신도 모르게 자존심을 낮춘다. 당신은 한 여성을 만나고 그녀가 마음에 든다.
아마 전화번호를 얻었거나 둘이 온라인에서 매칭이 됐거나 며칠째 대화를 나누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당신은 어떻게 하는가? 문자를 계속 보낸다. 좋은 아침. 뭐 하고 있어? 오늘 어땠어? 오늘 밤 시간 돼? 이런 식으로 계속된다. 사실 우리 모두 한 번쯤은 이렇게 해봤다. 우리는 이게 관심을 보이는 거고 인내심을 보이고 특별해 보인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미스터리를 죽이고 모든 통제권을 넘겨주는 것이다. 냉정한 현실은 이렇다. 여성들은 이미 너무 많은 남성들에게서 휴대폰이 폭발할 만큼 알림과 메시지를 받아왔다. 그런 관심에 반응하는 것도 거의 풀타임 일이나 다름없다. 그래서 당신마저 그저 그런 남자들 중 하나가 된다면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 오히려 군중 속에 묻히게 된다. 반면 당신이 집착처럼 문자를 보내지 않고 메시지 한번 보내고 서둘러 이어가려 하지 않으며 전화도 한번 하고 그녀가 먼저 연락해올 때까지 기다릴 때 그녀는 주목하게 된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을 것이다. 왜 저 남자는 다른 사람들처럼 계속 연락하지 않을까? 그녀가 절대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한다. 분명히 저 남자에게는 다른 여자들도 관심이 있어. 분명 바쁜 삶을 살고 있어. 분명 자신감이 있어서 매달릴 필요가 없는 거야. 바로 그때 흥미가 생기기 시작한다. 명심해라. 너가 너무 자주 문자나 전화를 하면 그저 귀찮게 하는 것만이 아니다. 그녀에게 네가 유일한 선택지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오직 그녀만을 기다리고 있음을, 네 하루가 그녀의 답장 여부에 따라 돌아간다는 것을 전달하고 있다. 그리고 그녀가 그걸 느끼면 끌림은 사라진다. 하지만 메시지 한 번 보내고 잠시 사라지면 일부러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자신의 삶에 바빠서라면 그녀는 생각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여성이 생각에 빠지면 쫓기 시작한다. 그녀는 핸드폰을 확인하고 내 마지막 메시지를 다시 읽으며 답장을 어떻게 할지 더 신중하게 고민하게 된다. 너는 그녀가 풀고 싶어하는 미스터리가 된다. 여기서 가장 좋은 점은 복잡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다. 그냥 너무 많이 하지 않으면 된다. 그러니 그녀가 답장하지 않았다면 굳이 또 보내지 마라. 그냥 시간이 남는다고 연락하지 마라. 매일 밤 마치 면접처럼 전화하지 마라. 내 연락이 목적 있고 거리를 두게 만들어라. 행동은 더 적게 하되 자신감을 가지고 할 때 그 행동이 더 가치를 가진다. 그러면 그녀는 네가 바쁜 삶을 살고 있다고, 심지어 더 많은 선택지가 있다고 느끼기 시작할 것이다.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이미 충분한 느낌이다.
핸드폰으로 계속 쫓고 싶은 충동을 스스로 통제해라. 그러면 그녀가 스스로의 에너지로 널 쫓는 걸 볼 수 있을 것이다. 5. 그녀는 스스로 머릿속 영화를 만들기 시작한다. 만약 저 남자가 나를 원하지 않으면 어쩌지? 혹시 로맨틱 영화에서 여자 주인공이 침대에 누워 핸드폰만 뚫어지게 보고 있는 장면을 본 적 있는가? 그녀는 스크롤을 내리고 메시지를 확인했다가 다시 확인한다. 얼굴엔 혼란과 짜증이 섞여 있다. 그녀는 휴대폰을 집어들어 몇 자를 쓰고는 지우고 다시 쓰다가 결국 핸드폰을 한쪽에 던지고 한숨을 쉰다. 그녀의 머릿속엔 단 한 사람만 떠오른다. 오직 자신을 쫓지 않는 남자 한 명. 이제 영화를 잊고 현실을 보자. 왜냐하면 그 장면은 현실에서 항상 일어나고 그 머릿속 남자가 바로 당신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이유는 너무나 간단하다. 당신이 쫓아가지 않고 자신의 태도를 지키고 쉽게 주는 관심을 주지 않을 때 여성의 마음은 결코 허전하지 않다. 오히려 그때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녀는 이야기를 만들기 시작했다. 그녀는 인생에 대해, 생각에 대해, 당신의 의도에 대해 스스로에게 물었다. 그리고 가장 큰 질문이 떠올랐다. 만약 그가 나를 원하지 않는다면 어떡하지? 대부분의 남성은 여성이 그렇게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면 당황한다. 그들은 안심시키려고 달콤한 메시지를 보내고 하트 이모티콘을 추가하고 난 너 정말 좋아해 라고 말한다. 하지만 당신은 다르다. 왜냐하면 당신은 거리감과 침묵이 자신감 있게 사용될 때 그것 자체가 도구임을 알기 때문이다. 그것은 그녀의 마음이 가장 힘든 일을 하게 만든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감정적인 유대의 시작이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자. 그녀가 당신의 생각을 확신하지 못할 때 그녀는 이제까지의 모든 상호작용을 되짚어본다. 모든 대화, 모든 눈빛, 모든 메시지. 그녀는 당신의 웃는 방식, 사용하는 말투, 심지어 마지막 메시지가 마침표로 끝났는지 롤로 끝났는지까지도 분석한다. 겉으로 보기엔 사소하지만 그 영향은 크다. 왜냐하면 여성이 그 정도로 당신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다면 이미 감정을 투자한 것이다. 그리고 생각이 깊어질수록 그녀 머릿속에 있는 당신의 모습은 더 커진다. 당신은 더 이상 그녀가 만난 평범한 남자가 아니라 그녀의 이야기 속 미스터리가 되고 아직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 그녀를 다르게 느끼게 만드는 사람이 된다. 당신이 너무 애쓰는 게 아니라 조금을 남길 줄 알기 때문이다. 솔직히 말해, 당신이 쫓아가면 신비로움을 없애버린다. 만약에라는 가능성도 없애버린다. 너무 일찍 확신을 준다. 그리고 그 확신은 처음엔 달콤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오랫동안 끌어당기는 매력이 되지 못한다.
그녀를 다시 끌어당기는 것은 모름, 기다림, 머릿속의 갈등이다. 그녀는 만약 당신이 그녀를 선택한다면, 만약 당신이 다가온다면 어떤 기분일지 상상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아직 당신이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가능성의 가치가 그녀 마음속에서 치솟는다. 그러니 그녀가 혼자 질문하게 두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녀가 머릿속에서 영화를 만들게 해라. 그녀가 약간 헷갈리게 해라. 거절이 아니라 그것이 매력이다. 굳이 더 많이 말할 필요 없다. 설명할 필요도 없다. 침묵은 제대로 사용될 때 때로는 수천 개의 메시지보다 더 강렬하다. 6. 당신이 대화를 서둘러 성적인 주제로 몰아가지 않을 때 그녀는 당신을 더 존중한다. 한 가지는 분명히 해두자. 대부분의 여성은 자신을 바라보는 남자의 시선을 이미 알고 있다. 그들은 바로 느낄 수 있다. 눈빛, 몸짓, 언어, 에너지에서 다 보인다. 그리고 그걸 알아? 그들은 그것에 대해 화내지 않는다. 자신이 매력적이라는 걸 알고 있다. 머리 손질, 화장, 옷에 시간을 들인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망치는 지점이 있다. 바로 성적인 에너지를 너무 일찍 드러낸다는 것. 칭찬이 너무 개인적으로 흘러가고 농담이 암시를 담기 시작한다. 신뢰가 쌓이기도 전에 대화의 공기가 성적인 것으로 변하면 순식간에 당신도 다른 남자들과 똑같이 분류된다. 여성을 정말로 감정적으로 움직이고 싶다면 방법은 이렇다. 너무 일찍 그녀를 성적으로 대상화하지 마라. 몸매를 칭찬하지 마라. 입술을 언급하지 마라. 침대 이야기를 꺼내지 마라. 대신 그녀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고 그녀가 더 많이 말하게 해라. 당신의 관심을 그녀가 얻어야 한다고 느끼게 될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직접 보면 깜짝 놀랄 것이다. 단순히 외모적인 면뿐 아니라 감정적으로, 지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외모와 상관없는 것을 묻고 그녀가 자신의 스토리를 말하고 생각이나 관점을 공유하게 하라. 옆에 있지만 집착하지 마라. 정말 경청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면서도 굳이 감동을 주거나 유혹하려 애쓰지 마라. 그게 뭔지 아는가? 모든 걸 바꾼다. 당신은 더 이상 그녀의 외모만 쫓는 남자가 아니다. 당신은 그녀의 에너지를 평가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것이 그녀로 하여금 당신을 더 존중하게 만들고 더 궁금하게 만들고 저 남자는 왜 나와 자려고 들지 않지? 대체 그는 누구지? 라는 생각까지 하게 만든다. 여기가 대부분의 남성들이 이미지와 에너지가 함께 가질 수 있는 힘을 인식하지 못하는 지점이다. 만약 당신이 그 침착함과 자신감을 유지하고 싶다면 당신은 제대로 보일 필요가 있다. 깔끔하게 입어라. 비싸거나 화려할 필요는 없지만 반드시 깨끗하고 잘 맞고 의도적으로 입어야 한다. 신발도 관리되어 있어야 한다. 머리카락이나 수염도 단정해야 한다. 향기도 쾌적해야 한다. 자세도 자신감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진실은 이렇다.
당신적인 것을 전혀 언급하지 않아도 만약 당신이 선택의 여지가 많은 남자로 보인다면 그녀도 그것을 느낀다. 그리고 당신이 쫓아가지 않고 외모를 칭찬하지 않고 대화를 압도하지 않으면 그녀는 당신 쪽으로 끌릴 것이다. 그녀는 당신에게 인상을 남기고 싶어하기 시작한다. 그녀는 더 많이 말하고 더 많이 웃고 당신에게 더 많이 묻는다. 상황이 완전히 뒤집힌다. 그리고 당신은 전혀 애쓸 필요가 없다. 당신은 자신의 경계를 지키기만 하면 된다. 그렇게 그녀가 주도적으로 호감을 표현하게 두는 것이다. 그녀 스스로 에너지를 가져오게 두는 것이다. 당신은 그저 그 자리에 앉아서 침착하고 남자로서의 기품을 굳건히 지킨다. 그리고 그녀가 그 대화 후에 떠나면서 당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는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그녀는 당신이 만들어낸 감정을 기억할 것이다. 당신의 관심을 끌기 위해 자신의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만 했던 한 여성의 감정. 그건 드문 일이다. 그리고 드문 것은 항상 각인된다. 7. 그녀는 더 이상 보상이 아니다. 당신이 그녀가 애초에 당신이 쫓아야 할 가치가 없었다는 걸 깨달을 때, 듣기에 조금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스스로에게 물어봐라. 인생에서 몇 번이나 여자를 쫓아본 적이 있는가? 그녀가 당신에게 잘해줘서가 아니라, 당신에게 평안을 주어서가 아니라, 단지 그녀가 당신의 약점을 건드려 잘못된 방식으로 당신을 불태우게 만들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아름답고 자신감 있고 눈빛이 있으며 태도로 인해 당신의 심장이 더 빠르게 뛴다. 그리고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녀가 분명히 골치 아플 거라는 걸 알고 있다. 하지만 그래도 쫓는다. 그녀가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태도, 게임을 하는 방식, 당신에게 했던 약속을 어기고 단지 한 번 웃는 걸로 당신을 다시 끌어오는 방식을 무시한다. 그런데도 당신은 여전히 그녀를 보상처럼 여긴다. 왜일까? 대부분의 남성들은 진정한 사랑을 쫓는 것이 아니라 인정받음을 쫓기 때문이다. 당신은 늘 이렇게 생각했다. 만약 내가 그녀를 얻는다면 잡기 힘들고 모두가 원하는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그 사람을 마침내 나는 내가 충분한 존재라고 느낄 수 있을 거야. 그 결과는 뭔가? 불안, 혼란, 잠 못 이루는 밤에 휴대폰 화면만 바라보며 답장을 기다리는 것. 그녀의 말 한마디, 시선, 문자 속 단어 하나하나를 곱씹는 것. 당신은 힘을 그녀에게 넘겼다. 그녀가 받을 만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 넘겨준 것이다. 그리고 진짜로 아픈 건 그거다. 그건 흔적을 남긴다. 왜냐하면 가장 아픈 상처는 좋은 여성을 잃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여성에게 마음을 허비한 것이기 때문이다.
마음속 깊이 당신은 그녀가 당신을 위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안다. 무감정하고 이기적이고 심지어는 해로울 수도 있다. 그런데도 뭔가 당신 안에서 쫓는 그 감정에 중독된다. 뭔가를 증명하려는 그 집착에, 그녀에게, 스스로에게, 혹은 과거의 자신에게. 하지만 여기에 거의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는 진실이 있다. 애초에 보상은 바로 당신 자신이다. 당신의 평화, 당신의 집중력, 충성심, 야망, 마음, 그녀의 몸매, 게임, 온탕, 냉탕 에너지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 당신이 누구인지를 잊었을 뿐이다. 그리고 당신이 여성을 쫓는 걸 멈췄을 때, 특히 당신을 가지고 놀고 싶어하는 유형을, 당신은 그것을 기억해낸다. 당신은 자신의 에너지를 지킨다. 당신은 힘을 되찾는다. 당신은 진정으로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여성을 위한 자리를 비운다. 당신이 줄 수 있는 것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존재 그 자체로. 그리고 여기서 진짜 멋진 포인트가 있다. 당신이 문제투성이 여성을 쫓는 것을 멈추면 당신의 삶은 평온을 되찾기 시작한다. 당신은 명확함을 가진다. 더 잘 잠을 잔다. 더 자신감 있게 걷는다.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여성을 더 이상 허락하지 않고 진정으로 당신을 보고 당신을 소중히 여기며 함께 미래를 만들고 싶어하는 여성을 끌어들이기 시작한다. 그러니 애초에 당신에게 속하지 않은 여성들을 쫓지 마라. 당신은 그저 자신의 권력을 느끼기 위해 당신의 길을 꺾으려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따라왔습니다. 이제는 올바른 선택을 하고 그들이 스스로 당신을 찾아오게 할 때입니다. 결론. 이 말로 마무리하자. 당신은 오랫동안 자신과 맞지 않는 여성들을 쫓아왔다. 인정을 쫓았다. 관심을 쫓았다. 환영을 쫓았다. 오늘로써 그만둬야 한다. 당신은 절박하지 않다. 당신은 대체 가능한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가치 있는 남자다. 이제 그에 걸맞게 행동할 때다. 당신의 힘을 아직 자격이 없는 여성에게 넘겨주지 마라. 현대사회가 말하는 쫓아야 한다, 빌어야 한다, 보여줘야만 사랑받는다라는 거짓을 믿지 마라. 그럴 필요 없다. 당신이 주도자다. 당신이 선택하는 사람이다. 당신이 꿋꿋이 서 있는 사람이다. 그녀가 당신의 시간을 받을 자격이 있도록 하라. 그녀가 당신의 노력을 받을 자격이 있도록 하라. 당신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있는 것이다. 그리고 진짜 한 사람만이 그 길을 함께할 자격이 있다. 그러니 당신의 기준을 높여라. 당신의 평온을 지켜라. 그리고 기억하라. 쫓기를 멈춘 남자가 승리하기 시작하는 남자다. 현명하게 선택하라. 강인하게 살아라. 오늘의 내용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 만약 이 영상이 동기부여와 가치를 주었다면 좋아요를 클릭하고 1번을 댓글로 남겨달라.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면 매일 흥미로운 콘텐츠를 받아볼 수 있다. 다음에 또 만나요.